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969번째 시간 종합해몽 선물편 4탄 선물을 훔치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전번 시간에는 선물을 빼앗긴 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. 빼앗긴다는 것은 가르쳐 주는데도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선물을 빼앗겼다고 보면은 이번 시간에는 반대로 남의 선물을 훔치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은 참 재밌는 그 표현을 하나 해야 되겠습니다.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에게 꿈 의뢰를 왔죠. 꿈 의뢰가 만약에 왔다면은 그 꿈을 가지고 어떤 사람이 주식을 하면 좋냐고 찾아왔죠. 그래서 나는 그 사람 꿈에 간밤에 무슨 꿈이 꾸었느냐고 물어보니까 자전차가 공중에 둥둥 떠가 있더랍니다. 그럼 자전차가 둥둥 떠가 있으면 주식을 하게 되면은 삼천리 자전차를 만약에 매입을 하게 되면 대박이 터진다고 이야기했죠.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삼천리 자전차가 대박 터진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증권거래소에 가보니까 3,000원 하던 삼천리 자전차가 6,000원이나 했답니다. 그럼 3,000원 하는 것이 6,000원 한 배나 올랐죠. 너무 과열 증상이 있어서 겁이 나서 투자를 하지 않았답니다. 그 말을 들은 나의 제자가 그러면은 둥둥 떠가 있는 것이 삼천리 자전차라고 한다면은 지상에 있는 자전차 공중에 뜨니까 엄청 높이 올라가겠죠. 그래서 그 소리를 듣는 제자는 그 1,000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 둥둥 떠 있기 때문에 내 말을 꿈 이야기를 액면 그대로 했죠. 그래서 꿈을 꾼 자는 투자를 포기하고 옆에서 들은 사람이 이것을 1,000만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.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? 결과는 그 나중에 그 삼천리 자동차가 25배, 그러니까 25배 같으면 1,000만 원 투자를 했기 때문에 2억 5천이나 올라갔죠. 큰 부자가 된 것이죠. 그래서 그 작은 돈으로 큰 부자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선물을 훔치는 격입니다. 꿈속에서 훔친다는 것은 정보를 훔쳐서 남이 하지 않는 걸 훔친다는 것이지 무슨 범죄를 일으키라는 뜻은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남의 정보, 그러니까 남의 정보도 활용을 하든 안 하든 내가 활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꿈 분석사는 어떻게 보면 남의 선물을 훔칠 수 있다. 그러나 법적인 제재를 받지 않는다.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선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훔치는 것보다는 공공연하게 내가 지혜로서 선물을 가져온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선물을 줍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